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당뇨에 관한 올바른 정보와 치료법에 관해서 이야기 나눠보는 시간, 당뇨 알아야 낫는다 민정입니다. 당뇨병을 잘 관리하지 못해서 저혈당 상태가 되면요, 뇌의 능력 등 인지 능력이 떨어지게 되고 치매의 위험을 높인다고 합니다. 영국의 에던버르 대학교에서 제2형 당뇨병 환자들을 대상으로 연구 조사한 결과인데요. 저혈당이 오면 인식 능력이 떨어지게 되고 이 떨어진 인식 능력은 당뇨병 관리를 더욱더 어렵게 만들어서 악순환을 만드는 경향이 있다고 합니다. 실제로 제2형 당뇨병이 알츠하이머병 위험률을 높인다는 사실은 여러 연구 결과를 통해서도 알 수 있죠. 100세 시대입니다. 건강하고 오래오래 행복하게 살기 위해서는 당뇨병 치료를 반드시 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 오늘도 전 세계적으로 주목받고 있는 인공췌장기 치료의 대가 최수범 교수님 모시고 오늘 이 시간 꾸며갈 텐데요. 방송 보시면서 나의 당뇨 이야기나 혈당 극복 노하우가 있으시면요, 전화와 문자로 함께 하시면 됩니다. 전화는 02-318-2275, 318-2275고요. 문자는 샵 3772번 열어놨습니다. 그럼 저희 최수범 교수님 모셔보겠습니다. 교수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교수님, 사실 이 당뇨가 비만인 경우에 더 잘 일어난다 이런 이야기 있잖아요. 그런데 실제로 우리나라 당뇨 환자 발병률을 보면요, 비만율이 높은 서양인들에 비해서 결코 적은 수치가 아니라고 들었습니다. 사실 한국인이 서양인처럼 비만하지도 않고 지방 섭취가 많지도 않은데도 이런 당뇨 환자들은 비슷하게 일어나고 있거든요. 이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러니까 이제 우리 그 서구의 당뇨병 환자들은 좀 동양과 달라서 비만한 때 이제 당뇨병이 많이 생기고 그러죠. 그러니까 비만할 때 당뇨병이 생긴다는 것은 서구에서만 가능한 일이고, 이 아시아 계통은 비만하지 않아도 당뇨병이 많아요. 그러니까 그 말이 틀린 말이죠, 사실은. 그러니까 당뇨병은 이게 비만하지 않더라도 인슐린 부족하면 생기는 병입니다. 비만하더라도 인슐린이 비만에 비해서 인슐린이 부족하면은 당뇨병이 생기는 거니까 당뇨병 인슐린 부족의 병이라고 아시면 되는 것입니다. 실제로 서구와 당뇨병은 많은 원인의 차이가 있죠.
교수님께서는 항상 당뇨도 완치 가능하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와 관련된 논문을 통해서도 임상 사례를 발표하셨잖아요.
네.
교수님께서 말씀하시는 당뇨 치료의 핵심은 무엇입니까?
그러니까 특히 이제 한국형의 경우에는 췌장 기능이 많이 부족하니까 췌장 기능을 회복해야 되죠. 인공 췌장기 치료를 했더니 췌장 기능이 한 4년 동안 계속 증가하는 거예요. 중간에 좀 올랐다 좀 떨어진 적이 있지만은 당화혈색소 정상 유지되죠. 이렇게 하면은 췌장 회복하니까 당뇨병이 없어지게 되니까 당뇨병 원인이 없어지니까 완전히 정상화돼 가지고 완치가 되게 되는 거죠. 그리고 인공췌장 치료 방법은 뭐냐? 이제 더 발전한 방법으로 췌장에서 인슐린이 이렇게 식사 때 정상 이렇게 많이 나옵니다. 이게 정상이거든요. 동화작용이 일어나야 되니까. 그런데 이게 적게 나오게 되니까 마치 우리가 저 안경을 벗으면 제가 잘 안 보이는데 원인은 눈에 굴절 이상이라서 굴절을 회복시키는 안경을 꼈더니 이제 잘 보이게 되는 건 마찬가지로 인공췌장기라는 것은 췌장에서 인슐린 나오는 걸 똑같이 이렇게 공급해 줌으로써 치료하는 거죠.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면 췌장을 회복하니까 인슐린이 자기 몸에 췌장 회복해 많이 나오니까 인슐린을 적게 줘야 되겠죠. 그래서 시간이 가면서 인슐린양을 적게 줘가지고 아무 치료도 인슐린 하나도 안 들어가도 혈당이 정상화되는 관해현상, 완치현상이 일어나서 완치되게 되는 거죠.
이 췌장이라는 게 한번 망가지면 회복하기가 어렵다. 우리는 이렇게 흔히들 알고 있거든요.
예.
그런데 이 췌장의 기능을 어떤 식으로 회복시킬 수 있다는 말씀이신가요? 저도 궁금해집니다.
아, 그래요? 이것이 이제 재작년에 세계 당뇨병학회 미국 당뇨 발표한 것인데 보면은 어떻게 됩니까? 1년 이내에 온 사람은 그 꼭대기에 보면은 인공췌장 치료하면은 2년 동안 보니까 췌장 기능이 굉장히 회복하죠. 저기 X축, Y축이 췌장 기능입니다. 인슐린 나온 양. 그래서 10년 되면 적게 나오죠. 그래서 초기 때 한번 할수록 췌장 기능 회복한다는 거는 전 세계에서 잘 알고 있는 거죠. 췌장 기능이 회복 안 한다는 것은 아주 많이 망가진 경우는 빼놓고는 다 회복하는 거죠.
최수문 교수님과 함께 당뇨 알아야 낫는다 함께하고 계십니다. 방송 보시면서 나의 당뇨 이야기나 혈당 극복 노하우가 있으시면요. 전화와 문자로 함께 하시면 됩니다. 전화는 02-318-2275, 318-2275고요. 문자는 샵 3772번 열어놨습니다. 저희가 오늘 만나볼 사례자는요. 처음 치료법으로 열심히 치료를 하다가 상태가 안 좋아져서 인공췌장기로 바꾸신 분입니다. 어떤 사연이 있는지 화면으로 함께 보시죠. 어느 날 갑자기 닥친 건강 적신호. 과연 그에겐 무슨 일이 생긴 걸까요?
네, 안녕하세요.
65세 구용우 씨를 만나봅니다. 자타가 공인하는 건강맨이었다는 구용우 씨. 그러던 어느 날 전혀 생각지도 못했던 당뇨 판정을 받았는데요.
그때 당시는 제가 상당히 육체적으로 상당히 건강한 편이었습니다. 이제 검사하는데 그 검사 과정에서 이제 알게 됐습니다. 그때는 뭐 심각하게 생각도 않고 또 이제 약을 먹으라고 그래서 약을 먹게 됐는데, 사실 그때 지금 제가 이제 생각하기로 약을 먹지 말고 운동을 열심히 그때 하라고 그랬으면 아마 그렇게 했을 텐데, 그게 좀 그 의사분에 대해서 좀 아쉬움이 아직도 참 많이 남는 부분입니다.
당뇨 판정을 받은 지 17년, 열심히 당뇨약을 복용했지만 혈당 조절이 잘 됐음에도 불구하고 건강에 이상이 오기 시작했답니다.
약을 먹으면서 하면 괜찮겠지 그런 생각을 참 많이 했죠. 이게 어느 정도 이렇게 운동을 하면 좋아질 것이라고 생각했는데 생각처럼 그렇게 되지 않았어요. 의사한테 직접 그렇게 말은 안 했지만 좀 의사에 대한 그런 부분에서 신뢰성을 이제 점점 갖지 못하게 됐죠. 예, 운동을 열심히 하고 약을 먹으면 분명히 또 이런 부작용들이 안 나타나야 되는데.
협심증에 뇌경색까지 혈당 조절이 잘 됐음에도 불구하고 찾아온 당뇨 합병증.
뇌경색도 왔었고 조금만 못했으면은 늦었으면은 이제 언어장애부터 몸의 그 한쪽을 이제 상당히 어렵게 해야 되는 그런 부분이 있었는데 제가 예민하게 그걸 캐치를 해서 병원에 이제 간 신장 수치가 안 좋아지고 있다. 그것은 곧 그 신부전증 그걸 앓을 수 있는 가능성이 있어서 그때 제일 제가 사실 겁나는 병이 그건데 그것으로 잘못하면 갈 수 있겠구나. 그래서 이게 굉장히 급하다는 생각을 했죠. 그래서 이게 근본적인 치료를 하지 않으면 이게 크게 어려움을 당하겠구나.
신장에까지 이상이 나타난 구용우 씨, 결국 치료 방법을 바꾸기로 했습니다.
손이 조금 따뜻해지고 있다라고 하는 거. 이제 악수를 하면은 손이 차갑다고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 따뜻해지고 있다라는 것은 혈액순환이 어느 정도 되고 있다. 지금 이제 그런 느낌을 지금 받고 있습니다. 퇴원할 때 의사 선생님이 그 피검사한 결과를 이제 말씀을 해주셨는데 그 수치가 괜찮다고 이제 많이 좋아져서 그 부분은 염려 안 해도 된다고 그래서.
인공췌장기 치료 3개월째, 혈당 수치부터 신장에 나타난 이상 수치까지 현재 모두 정상.
그 약으로부터의 어떤 해방감은 있었습니다. 좀 이제 시간이 좀 어느 정도 많이 흐르고 그래서 이제 좀 이 병으로부터 좀 자유하고 싶은 열망, 그 열망은 제가 가지고 있죠.
짧은 시간 안에 찾아온 변화에 그저 감사하고 행복하다는 구용우 씨. 앞으로 더욱 건강관리 잘해서 그의 바람이 꼭 이루어지길 바랍니다. 네, 화면으로 구용우 씨 만나보셨습니다. 구용우 씨 같은 경우는 당뇨가 있었던 지 17년이 되셨다고 합니다. 그런데 굉장히 건강한 편이었고 운동도 열심히 했다고 들었거든요. 그래서 당뇨 판정을 받고도 심각하게 생각하지 못했던 것 같아요. 교수님, 이렇게 구용우 씨처럼 평소에 건강을 자신하고 운동도 꾸준히 했으면 나는 당뇨와 거리가 멀지 않을까 이런 생각하실 것 같거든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당뇨병에 걸리셨어요.
그래요. 운동도 잘하고 건강을 자신했는데 우리가 이제 췌장의 어떤 원인에 의해서 인슐린 분비가 떨어지기 시작한 거죠. 만약에 건강하지만은 뭐 여러 가지 원인이 있으니까요. 뭐 췌장에 독이 되는 음식을 먹었다든지 또 스트레스 아주 많이 받았다든지 그러면 갑자기 췌장 기능이 떨어지게 되고 혈당이 올라가게 되고 그것 때 올라갈 때 췌장이 더 망가지게 되니까 뭐 그런 원인들이 있죠. 여러 가지 원인들이 있으니까.
화면에서 구용우 씨 인터뷰 중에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나는 운동도 열심히 하고 관리도 성실하게 했는데 그렇다면 적어도 합병증은 나타나지 않아야 되는 게 정상 아니냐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거든요. 실제로 운동도 열심히 하면서 혈당 관리가 잘 되는 편이었다고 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심각한 합병증이 왔다고 들었습니다. 이 합병증 어떻게 설명을 해야 할까요?
저게 황화 현상입니다. 작년에 제가 산에 올라갈 때 보니까 한 나무만 노랗게 벌써 단풍이 들었더라고요. 그 저 이유는 뭐냐면 수목하는 학문 하늘에서는 수목학에서는 제가 황화 현상을 그러는데 뿌리로부터 영양분이 안 들어오니까 온 나무가 다 영양 시스템에 이게 너무 이렇게 나빠진 거죠. 당뇨병이라는 것이 뭐냐 하면은 췌장이 망가져서 인슐린이 적게 나오는 건데 인슐린은 동화 호르몬이거든요. 동화 호르몬이라는 게 뭐냐면 소화 호르몬의 반대 개념이라고 볼 수 있어요. 음식이 소화되게 되면 창자에서 포도당을 받게 되고 창자에서 포도당이 흡수가 돼서 포도당이 영양분이니까 영양분을 피에 떠나서 우리 몸속으로 들어가야 되는데 그 인슐린이 하는 일이거든요. 그걸 동화작용이라고 합니다. 근데 췌장이 망가진 경우에 신경을 많이 써도 망가질 수 있고요. 그래서 결국 동화작용이 안 되니까 몸이 삐쩍 말라가지고 합병증 오게 되죠. 그 음식을 우리가 혈당을 정상화시키기 위해서 만약에 음식을 이제 적게 먹으면 혈당은 정상화 됩니다. 이제 저기 그림이 좀 복잡합니다만은 첫째 2000칼로리 먹는 게 정상인데 당뇨한테 2000칼로리 먹게 되면은 1000칼로리가 소변으로 빠져나갑니다. 보면은 실제로. 그리고 몸에는 1000칼로리밖에 남지 않죠. 정상 식사를 한다 할지라도 동화호르몬이 적으니까 소변으로 포도당이 빠져나가서 우리 몸에 1000칼로리밖에 남지 않게 되니까 우리 몸은 작은 에너지 갖고 살려고 그러니까 자기 몸 자체를 녹여가지고 포도당을 만들거든요. 그래서 합병증이 많이 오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작게 먹으면서 혈당을 정상하게 하는 경우에는 저런 식으로 자기의 이 연료가 부족 상태, 영양 부족 상태에 빠져서 합병증 오게 되는 경우도 많죠. 그래서 아직 혈당이 정상화 유지한다. 근데 음식을 너무 적게 먹게 되면 혈당이 정상화 되지만은 그래도 몸 합병증 올 수 있다는 것을 아셔야 되는 것입니다.
화면에서 구영우 씨 같은 경우는 굉장히 심각한 합병증들이 왔습니다. 뇌경색에 협심증까지 와서 현재도 이와 관련된 약을 복용하고 있다고 하셨거든요. 그런데 더욱더 문제는 최근에 병원 세 군데에서 검사를 받아봤는데 신장 수치가 좀 이상하다는 이야기까지 들었다고 합니다. 신부전증의 전조 증상까지 느껴지는 건데요. 교수님, 지금 뇌경색, 협심증, 신부전증까지 이런 질환들 정말 <laughs> 얘기만 들어도 아찔합니다. 이런 질환들이 당뇨와 어떤 연관이 있는 건가요?
이게 좀 합병증이 오는 이유는 뭐냐 하면은 한 가지 원인이 되는 것이 혈당치거든요. 당화혈색소가 6%가 정상인데 6, 7, 8, 9 올라갈수록 여러 가지 합병증 많이 오죠. 증가하죠. 뭐 망막질환들가 다 증가하는 거 볼 적에 아까 질문대로 열심히 했는데도 불구하고 영양실조가 오면은 저 혈당 높은 것도 영양실조의 다른 표현이니까요. 합병증이 오는 거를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당뇨 환자들이 걱정되는 것이 이렇게 의사 선생님 하라는 대로 열심히 모범적으로 했어도 합병증 오기 때문에 더 무서운 거죠.
구영우 씨 같은 경우도 이런 일을 계기로 인공췌장기로 치료법을 바꾸셨다고 했는데요. 인공췌장기 치료로 바꾼 지 3개월 됐는데 신장의 이상 수치가 다시 병원에서 재검을 하니까 이상이 없다고 나왔다고요. 이게 어떻게 가능할까요?
몸이 좋아지니까, 그러니까 신장 세포가 많이 망가졌다가 영양 상태가 좋아지니까 신장세포 살아있으니까 다시 또 그 기능 회복해가지고 신장이 좋아진 거죠. 미국 당뇨병 발표한 거 봐도 보면은 이렇게 췌장 6개월이나 1년 되니까 당화혈색소가 6.5% 유지를 하고 혈당이 정상화되고 인슐린이 나오는 양이 자기 췌장의 인슐린이 췌장 회복해서 인슐린이 더 많이 나오기 시작해요. 이거 확실히 증거가 있는 거죠. 췌장 회복하고 세 번째는 뭐냐 하면은 인슐린 저항성이 좋아져가지고선 처리 능력이 좋아지는 거 볼 수 있어. 인슐린 작용력도 좋아지고 인슐린 분비도 좋아지니까 완치된 현상이 되는데 이 환자 75명에 대해서 4년 동안 신장 기능을 봤더니 신장 기능의 이제 숫자가 크레아티닌 수가 떨어지는 게 좋아지는 건데 회복한다는 걸 볼 수 있어요. 이 환자도 인공췌장 달면은 췌장 기능이 췌장에서 인슐린이 잘 나오게 되니까 먹은 것이 좋아져서 췌장 세포가 영양 회복을 해서 신장 기능이 좋아지죠. 이때까지 신장 한번 나빠지면은 안 좋아진다고 돼 있지만은 그거는 치료 방법이 나쁘기 때문에 계속 나빠지는 거죠.
그러니까 인공췌장기 치료를 통해서 이 당화혈 색소가 안정을 찾는다 이런 말씀이신데요. 당화혈 색소하면 합병증과 굉장히 깊은 수치로 알고 있습니다. 당화혈 색소가 무엇이고 합병증과 어떤 연관이 있는지 궁금한데요.
당화혈색소라는 건 혈당치를 얘기하는 건데요. 혈당치라는 것은 5분 후에 재봐도 막 100씩 200씩 차이 나니까 그것을 갖고 뭐라 얘기할 수 없죠. 하루 종일도 많이 바뀌니까. 그래서 다른 방법을 쓰는데 그게 당화 혈색소라는 방법입니다. 그건 혈색소, 우리 당화 헤모글로빈에 포당이 붙어 있는 거고 이거는 3개월 혈당치 한꺼번에 나타나게 되는 거죠. 하루 동안 변하는 건 없죠. 3개월. 그래서 장시간 혈당치를 나타내는 지표로서 당화혈색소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도 보면 당화혈색소가 증가하면 증가할수록 합병증이 많이 생기죠. 당화혈색소가 이제 5.5가 이제 정상인데 까만 건 10.5 될수록 이제 모세혈관 합병증이나 심장 큰 합병증들이 증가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이거는 예, 우리가 먹는 약을 치료할 적에 당화혈색소 수치를 갖다가 25년간 봤습니다. 10개 한국의 의과대학에서 나온 결과인데요. 1299명에 대한 결과입니다. 보면은 어떻게 처음엔 당화혈색소 높았다가도 8.5% 평균치가 8.5% 계속 유지하고 있죠. 그러니까 당화혈색소가 6.5% 정도는 돼야지 합병 예방을 알 수 있는데 그것도 훨씬 8.5%니까 합병증 온다는 걸 알 수가 있죠. 이건 먹는 약 치료하는 사람들의 얘기였습니다. 그래서 당화혈색소 보면은 합병증 올 건가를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인공췌장기 치료가 합병증 예방 효과에 뛰어나다 이런 말씀이신데요. 그렇다면 구영우 씨처럼 이미 진행된 합병증에 있어서도 치료 또는 완화 효과를 느껴볼 수 있을까요?
그럼요. 많이들 느끼죠. 우리 몸에 이제 합병증 왔다 그래도 완전히 다 망가진 건 아니거든요. 기능이 좀 이상이 있다든가 뭐 30%, 10% 망가진 게가 나머지는 살아있으니까 좋아질 수 있죠. 당뇨 환자에 있어서 기존의 인슐린 치료 방법과 인공췌장 치료 방법을 했더니 이 망막증이 말이죠. 훨씬 적게 와요. 초기 환자도. 이미 망막증 없는 사람도 보면은 기존의 인슐린 치료 방법에 대해서 인공췌장의 새로운 치료 방법은 망막증이 훨씬 더 적게 오는 걸 볼 수 있어서 이미 합병증이 있더라도 그 합병증이 더 나쁘지 않게 만든다는 걸 알 수 있죠. 저쪽은 더 증가하니까요. 당화혈색소가 6.8% 이상이 되면은 망막증 굉장히 많이 온다는 걸 알고 있습니다. 그것뿐만 아니고 당뇨 환자들이 가장 그 심리적으로 크게 느끼는 것이 장애자가 되는 거죠. 그래서 다리를 절단하게 되는 경우인데 보면은 인슐린펌프 치료하는 그 병원에서는 치료율이 굉장히 좋죠. 그러니까 다리를 안 자르는 게 훨씬 낫고 저쪽은 60% 이상이 되니까요. 그래서 인공췌장 치료하면 당화혈색소가 정상화되면서 합병증이 있더라도 합병증을 정상화시키는 효과가 월등하다. 이것이 전 세계적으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앞서 화면에서 보신 구영우 씨처럼 나의 당뇨 치료 이야기나 혈당 극복 노하우가 있으시면요. 저희 방송으로 많은 제보 바랍니다. 전화는 02-318-2275, 318-2275, 문자는 샵 3772번 열어 있으니까요. 시청자 여러분들의 많은 참여 바랍니다. 방송 도중에 많은 분들이 합병증과 관련된 문자 주고 계십니다. 어떤 사연들이 올라왔는지 화면으로 함께 보시죠.
뒷번호 2124님입니다. 당뇨로 오랫동안 고생하고 있습니다. 인슐린 저항성이라는데 인슐린 주사를 맞아도 혈당이 250 정도 나옵니다. 인슐린 저항성 때문에 혈당 관리가 힘든 거라고 하던데요. 인공췌장기는 효과가 있을까요? 남겨주셨습니다. 네, 이분은 인슐린 저항성이 있으셔서 인슐린은 외부에서 주입한다 하더라도 조절이 힘든 것 같습니다. 교수님, 인슐린 저항성이 뭔가요?
인슐린 저항성이라는 것이 우리 몸에 좋은 면도 있고 그런 거죠. 나쁘다고 생각하고 있는데 인슐린 작용력의 차이가 있는데 당뇨병 환자들이 정상보다 좀 떨어져 있다. 그러나 정상인도 인슐린 저항성인 사람도 있고요. 그러니까 뭐 인슐린 작용력을 좀 조절하는 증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이제까지 생각했던 이제 여러 학자들도 인슐린 저항성 때문에 당뇨병이 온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 인슐린 저항성을 극복할 수 있을 정도로 인슐린 주면은 인슐린 저항성도 없어진다는 게 알려져 있죠. 그래서 인슐린 저항성은 고혈당에 의한 2차 현상이라는 게 밝혀져 있어서 인슐린을 충분히 잘 이렇게 주입하면 되는 걸로 다 알려져 있죠.
네, 그렇다면 이렇게 인슐린 저항성이 있는 분들에게도 인공췌장기 치료가 어느 정도 효과를 볼 수 있는 건가요?
이 인슐린 저항성이 있다 할지라도 인슐린 저항성을 극복할 정도로 인슐린을 충분히 주면은 세포가 좋아져서 인슐린 저항성이 없어지는 걸 알 수 있죠. 작년에 세계 당뇨병학회 발표한 논문을 보면은 인슐린 저항성의 변동을 보면은요, 인공췌장 치료에서 혈당을 정상화했더니 인슐린 민감성 지표, 그러니까 저항성의 반대 개념이죠. 인슐린 작용력이 점점 민감해진다는 걸 알 수가 있어요. 벌써 6개월부터 한 4년 동안. 그래서 인슐린 저항성도 인슐린 펌프로 극복할 수 있다는 것이 전 세계적으로 많은 학자에 의해서 발표되고 있고 알려진 사실입니다.
교수님, 그리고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부분이 인공췌장기 치료에 대해서 몸에 어떻게 부착을 하는 건지, 이게 뭐 수술을 하고 나서 바늘을 꼽는 건지 이런 부분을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몸에 어떻게 부착을 하고 우리가 24시간 착용을 했을 때 불편함이나 어려움은 없는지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네. 일부 환자들은 인공췌장기라니까 기계를 갖다가 몸속에 수술에 넣는가 이렇게 생각하는 사실 많은 것 같아요. 그런 건 아닙니다. 인공췌장 달적에는 간단하게 한 1분도 안 걸리죠. 바깥에 55g의 기계를 가지고 훈련을 받아서 자기 자신이 앞진 꽃들과 꽂기만 하면은 가장 바늘이 피부에 들어있으니까 그걸로 끝입니다. 그래서 아주 간단하게 할 수 있고 수술이나 뭐 시술도 아니죠. 누구나 할 수 있는 그런 거고 단지 교육을 잘 많이 받으셔야 되는 것이죠.
교수님, 마지막으로 환자분들이 유의해야 될 상황, 주의해야 될 상황이 있다면 어떤 것이 있는지 말씀 부탁드립니다.
예, 그렇죠. 인공췌장기 치료할 적에는 이제 교육을 잘 받아야 되고 한 일주일이나 2주 동안 특별 간호사한테 받아야 됩니다. 그 사이 동안 당뇨병 어떤 병이며 어떨 때 어떻게 해야 되는가 잘 알아서 자기 지식이 있어야 되는 거죠. 그다음 훈련을 받아야 돼요. 또 몸의 인슐린 저항성도 받게 되고 인슐린 낭도 받게 되니까 그리고 훈련을 받고 식사도 식사 때만 해야 되고 식사는 안 해야 되고 운동도 잘해야 되고 혈당 검사도 자주 하게 되고 그걸 인공췌장기의 유의할 점입니다. 그리고 잘 교육을 좀 교육을 잘 받아야 된다 다시 한번 강조하고 싶습니다.
네, 오늘도 이렇게 당뇨에 관한 많은 정보들과 함께했습니다. 지피지기면 백전백승이다 이런 이야기가 있죠. 당뇨에 관해서 정확하게 아는 것부터가 치료의 시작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해답을 저희와 함께 찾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시간 내주신 최수범 교수님 고맙습니다. 네, 당뇨 치료의 첫걸음, 당뇨에 관해서 올바르게 아는 것부터 시작합니다. 앞으로도 당뇨 알아야 나눈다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 저는 다음 이 시간 여러분들에게 더 좋은 정보로 여러분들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